안녕하십니까. 우인 사주명리 우인 김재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사주는 어떻게 풀 것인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사주 공부를 쭉 해오신 분들은 제일 어려운 문제가 공부는 했는데 사주를 막상 풀려고 하니까 안 풀린다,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저도 사주를 배울 때 사주 공부 이만하면은 내가 한번 풀어볼까 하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막상 사주를 풀려니까 앞이 깜깜하더라고요. 어디서부터 풀어야 되지? 뭐부터 이게 손을 대서 이 사주를 풀어야 되지? 이런 게 감이 하나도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많이 찾아봤는데도 사주 푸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는 유튜브는 없더라고요. 그냥 사주 풀어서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나 아니면 기초 이론 가지고 하시는 분은 많이 있는데 어떠어떠한 순서대로 어떻게 어떻게 풀어야 된다라는 것을 설명해 주는 그런 유튜브는 없어가지고 저도 상당히 그때 참 실망했었었는데요. 제가 이제 사주를 공부하고 그러다 보니까 한번 이 사주 푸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좀 해 주는 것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옛날에 답답했던 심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사주 공부를 어느 정도 하셨으면은 충분히 사주를 풀어야 되는데 안 풀리는 분들을 위해서 사주는 이렇게 이렇게 푸는 겁니다 라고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한 3편 내지 4편에 걸쳐서 요 사주 푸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제 동영상을 보시고 사주를 한번 직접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아마 답답했던 부분들이 어느 정도 해소가 돼서 여러분들도 사주 어느 사주나 갖다 대고 푸실 수는 있을 거예요. 물론 많이 풀어서 이게 이제 여러분들의 어떤 노하우가 이제 쌓여야 되지만 푸는 방법을 알려드리면은 그 다음에 이제 문제 푸는 것들은 우리 수학도 그렇지 않습니까? 푸는 방법만 가르쳐 드리면은 그 다음에 문제 푸는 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연습을 하면서 숙달되게 이제 풀 수 있는 거라 생각하듯이 사주도 마찬가지입니다. 푸는 방법만 아시면은 우리가 51만 8,400가지의 사주를 다 풀 수는 없지 않습니까?
어떤 방법대로 푸는 그런 요령만 터득하시면 이제 그 사주를 풀 수 있을 거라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사주에서 가장 먼저 손을 대야 되는 부분, 아니 사주 딱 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디서부터 이걸 풀어야 되지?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그 생각이 들 텐데, 그럴 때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용신입니다. 용신. 이 바로 용신이 뭐냐면은 내가 태어나면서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내 주특기가 뭐냐 이겁니다. 그래서 용신은 쓸 용자에다가 부릴 그 귀신 신자예요. 그래서 내가 부리는 신이라는 얘기죠. 내가 쓰는 거. 그러면은 이 사주 같은 경우에는 무갑임이 이 식신이 사람은 주 쓰는 건데, 거기에 암장돼 있는 기운들이 식신도 쓰고 금극목해서 재도 쓰고 그 다음에 인도 쓰고, 그러면은 저 사람의 그 주 무기는 식신, 재, 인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걸 중심으로 해서 이 사람은 자기 일생을 살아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식신, 자기 서비스 아니면은 뭐 자기가 어떤 연구하는 걸 가지고 돈을 벌고 그 다음에 학문도 할 수 있고 계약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하는 부분들이 이 사람이 주 무기가 이거라는 뜻이죠. 그래서 용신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우리나라 그 대부분의 어떤 그 사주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그 용신을 찾지 않고 지금도 사주를 보시면은 신강하니 신약하니부터 시작을 해서 그래서 억부용신을 주로 많이 씁니다. 이게 가장 큰 그 문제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원래 그 자평명리학은 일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태어난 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바로 우리가 용신이거든요. 그래서 용신은 우리 심해천 선생께서 자평중전에서 팔자용신 전구월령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팔자에 있어서 용신은 오로지 전자에다가 구할구자 월, 오로지 월령, 월에서 구한다. 지지는 월지요. 월에서 투출된 기운이 월령이다. 그래서 용신은 월령이다. 월령용사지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신강신약 따지면서 억부용신 이런 용어가 많이 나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청대 말에 그 설하고라는 그 학자가 그 억부용신이니 통관용신이니 해가지고 뭐 5가지 용신법을 쓴 책이 있어요. 그걸 보고 그대로 공부를 해서 여기 와서 제자들을 가리키고 그 제자가 또 제자를 가리키니까 그 다음부터 모든 사주를 풀 때 신강하니 신약하니 억부용신이니 이런 말을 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근데 그렇게 그런 방법으로 풀면은 사주가 풀릴 때도 있고 안 풀릴 때도 있습니다. 신강하니까 재관이 용신이고 신약하니까 인비, 인성과 비견겁재가 용신이다. 이런 그 논리는 상당히 일견 맞는 듯도 하지만 오류를 범할 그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는 얘기죠. 좋다는 거하고 용신하고는 다른 거죠. 그 사람들이 쓰는 이 억부용신, 통관용신, 조후용신, 병약용신, 이거는 용신은 아니죠. 억하고 부에서 좋은 거고, 그게 사주가 너무 강하면은 좀 눌러서 억하는 게 좋고, 약하면은 좀 그 기운을 북돋아주는 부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사주가 극을 당할 때 통관시켜서 그걸 생하면 좋은 거고, 사주에 조후를 맞추면 좋은 거고, 병이 있는데 약이 있으면 좋은 거지, 어떻게 보면 이건 상신 개념이에요. 그런데 그걸 용신으로 둔갑시켜서 사주를 풀다 보니까 그 사주가 제대로 맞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런 얘기 앞으로 하지 마시고요. 사주 보자마자 아 이게 신강하니 신약하니 이런 소리도 하지 마시고요. 그냥 사주 있는 그대로 보면 됩니다. 해월 경금이다. 금수 식신격이다. 그러면 해월 경금이면은 그대로 보고 푸시면 돼요. 뭐 신강하니까 용신이 뭐지, 신약한 이게 신강한가 신약한가 이렇게 따지지 마시라는 얘기죠. 그냥 일간이 좀 강하면 좋죠. 신앙한 게 일간이 강하면 내가 힘이 있으니까 내가 내 용신도 제대로 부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나를 치고 들어오는 기운이 있어도 막아낼 수가 있는 거죠. 또 신약하면 나를 도와주는 기운이 들어오면 좋은 거지, 그게 용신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절대 여러분들은 항상 이런 말씀 앞으로 신강하니 신약하니 그거부터 시작하는 그런 건 절대 하지 마시고요. 그냥 보시면 돼요. 있는 그대로. 그리고 뿌리가 있고 이게 힘이 있느냐 없느냐, 그건 신광, 그 일간의 왕세로 별도로 보셔가지고 그걸 따져보시면 되는 겁니다. 어쨌든 무조건 용신은 월지다. 월지에서 투출된 이 기운이 용신이다. 그래서 지지는 해수요, 천간은 임수입니다. 그러면 용신이 안 떴을 때는, 그러면은 가만히 용신이 천간에 뜰 때를 기다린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용신이 천간에 투출됐을 때 발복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운에서 그 용신이 떴을 때 그 사주를 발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주 원국과 그 다음에 운하고 대조를 해가면서 사주를 푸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후로 여러분들은 절대 용신은 팔자용신 전국월령이다. 요 문구만 딱 그 머릿속에 새겨 두시고요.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마시고요. 이런 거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용신을 딱 잡으면 벌써 이제 그 방법이 생각나는 거죠. 아, 경금이 식신격이다. 식신 뭐죠? 내가 연구하고 내가 서비스하고 뭐 그렇게 해서 내가 돈을 버는 거다. 옆에 거는 다 이 식신에 대조해가지고 푸는 거죠. 이건 나중에 풀 때 제가 다시 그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천간은 천간끼리, 지지는 지지끼리입니다. 그 우리가 사주를 감명할 때 천간은 천간끼리 서로 시기를 대조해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지지는 지지끼리 시기를 대조해 보는 거예요. 천간은 이 뜬 용신을 중심으로 대조를 해보면 되고, 지지는 요 월지를 중심으로 대조를 해보면 돼요. 근데 어떤 분은 이 지지하고 천간하고 서로가 막 섞여가지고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그것도 안 돼요. 다만 대운방이 이렇게 흐를 때 이게 천간에 영향을 미치죠. 만일에 수기운인데 금기운으로 흐르면은 수기운이 더 세지고 목기운으로 흐르면 수기운이 좀 약해지는 부분이 있지만, 여기서 토극수한다고 해서 지지에서 천간을 바로 극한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철저히 천간은 천간끼리 대조를 해봐야 되고요. 지지는 지지끼리 대조를 해보고, 이 대운 대입할 때도 대운의 천간은 천간에만 대입하고 지지의 대운의 그 지지는 이 지지 쪽으로 대입을 해야 되는 겁니다. 철저히 이건 분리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대입해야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일간은 아무 역할을 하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일간이 여기서 뭐 금생수 한다 아니죠. 일간은 그냥 자기예요. 자기 가만히 있는 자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을목 있을 때 을경합 한다 하는데 그것도 아니고요. 일간은 건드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건드리는 게 아니에요. 일간이 합하거나 뭐 이렇게 이런 거 아닙니다. 그냥 일간은 나 일간이고 그 외 기운들이 영향을 나한테 미친다는 거지 내가 이쪽 기운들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렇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또 푸는 방법이 가장 이제 이게 기본적인 건데, 천간은 생극제화 서로 생하느냐 극하느냐, 그 다음에 제하느냐, 뭐 칠살 있을 때 식신이 식신 제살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합하느냐, 뭐 여기 보면 이제 갑기 갑기합 해가지고 합하느냐, 이런 생극제화를 풀고, 그 다음에 지지는 형충해합, 이건 삼형이죠. 그 다음에 충은 서로가 충하는 거, 자오충, 묘유충, 그 다음에 회는 삼합이죠. 신자진, 인오술 같은 삼합, 그 다음에 이 합은 육합이죠. 자축합, 묘술합 같은, 이렇게 해가지고 지지는 형충회합으로 천간은 생극제화를 푼다. 요게 그 사주 푸는 논리예요. 그 외에 사주 푸는 거는 순서에 입각해서 푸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다다음 시간에 다시 이 사주를 하나씩 풀어가면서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우선 첫 번째, 오늘 사주는 어떻게 풀 것인가의 첫 번째 시간에서는 용신은 뭐다, 그 다음에 요거 천간은 천간끼리, 지지는 지지끼리, 생극제와 형충해합, 요 세 가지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확실히 입력을 해 두시면은 사주 푸는 그 실마리가 이제 잡히기 시작한다는 거죠. 다음 시간에는 용신의 성패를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용신의 성패, 내 용신이 이 기운인데 식신격에는 뭐가 들어오면 패가 나오고 뭐가 들어오면 그 승이 나고 이 하는 성패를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 수기운에는 목기운이 들어오면 승이죠. 근데 수기운이 있는데 토기운이 들어오면 토극수 해가지고 식신이 막히죠. 이런 식으로 용신의 성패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 사주를 가지고 순서에 입각해서 한번 풀어보는 방법으로, 그러시면은 여러분들이 요 동영상을 딱 시청하고 나시면은 한번 본인 사주를 한번 풀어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풀어보시고 만일에 안 풀리시면은 제 유튜브 댓글에다가 왜 안 풀리는 건지 여러분의 실전사주를 공개적으로 한번 풀어봐 주었으면 좋겠다 하시면은 저한테 거기다 신청을 하시면 제가 그 사주를 풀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푼 거하고 내가 왜 여기서 푼 거하고 대조해 보면서 아, 어떤 면이 좀 그랬었구나 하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사주는 어떻게 풀 것인가 크게 어렵거나 그러진 않아요. 여러분들이 뭐 신사를 100개, 200개 안다고 사주를 풀 수 있는 건 아닙니다. 12운성으로도 못 풀어요. 사주 이론 뭐 십성을 가지고 뭐 육친을 가지고 1년, 2년 그 이론만 공부해도 안 됩니다. 사주는 실전 사주를 가지고 많이 풀어봐야 돼요. 100개, 200개, 300개, 400개. 그러면서 사주 풀면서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다시 이론적인 부분이 모자르면 그쪽 가서 또 찾아보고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공부를 하시고 그러면서 사주 실력을 키워나가면은 여러분들이 그 사주 감명하는 어떤 실력이 부쩍부쩍 늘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주는 어떻게 풀 것인가 첫 번째 시간으로 용신 부분, 그 다음에 그 천간과 지지 대조하는 부분, 그 다음에 생극제와 형충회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